백스윙 올라가실 때 이 오른쪽 무릎 쪽이 제자리에서 고정이 돼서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오른쪽으로 많이 밀리시기 때문에 이만큼이 갔으면은 이만큼이 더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동, 움직이는 동작이 그 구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이제 많이 못 하시는 거니까 백스윙 올라갈 때 이쪽이 이동이 되지 않고 제자리에서 돌 수 있게, 이래야지 이쪽으로 갈 수 있는 힘이, 왼쪽으로 갈 수 있는 힘을 더 많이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백스윙 올라갈 때 이제 하체가 고정되는 게 우선 조-, 중요하고요. 왼쪽 발로 체중, 밟고 무릎과 허리가 옆으로 회전이 되는 느낌. 그렇죠. 이런 느낌이 들어야지 몸이 체중이 이동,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몸이 회전이 되는 거거든요. 이게 뭐 이 공이 회전이 되면서 맞아야지 가장 힘이 많은, 많이 공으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거리도 많이 나고 공도 똑바로 날아갈 수 있고요. 만약에 이 상태에서 손으로만 내려오게 되면 완전히 손으로만 내려치는 거기 때문에 공으로 힘이 전달이 안 돼서 공이 스핀량이 높고 오른쪽으로 많이 휘는 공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.